백은선사의 인욕. 오늘은 참음에 대하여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. 지금 우리나라와 사이가 좋지 않은 일본 스님인 백은선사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한다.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젊은이들이 참을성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비유로 백은선사에 대한 말씀을 하려고 한다. 백은선사는 일본 임제종의 이름 높은 종장이시다. 어느 부호신도가 백은선사의 고덕을 경모하여 많은 재물을 공양하고 항상 부처님처럼 숭배하고 백은선사가 그 집에 가시기도 하고 부호신도가 백은선사에게 가기도 하여 온 집안 식구가 내외 없이 친밀하게 지내셨다. 어느 때 그 부호의 딸이 자기 집 하인 청년과 눈이 맞아 임신만삭이 되어 남아 아이를 낳았다. 그 아버지가 알게 되어 계집애가 아이를 낳다니 이것 무슨 망조냐고 집안이 뒤집혀지도록 야단이 났다. 상대자는 대체 어떤 놈이냐고 앞에 있으면 곧 죽일 것 같았다. 그래서 딸이 꾀를 낸 것이 아버지가 백은선사를 부처님처럼 숭배하고 있으니 백은선사라고 하면 무사할 듯해서 아버지를 속여서 백은선사와 관계된 것이라고 말하였더니 노기가 충천하여 이 흉측한 놈을 내가 십 년 동안이나 속아서 부처처럼 믿고 공양을 했구나 하고 그만 아이를 보듬어다가 백은선사 앞에 던져주면서 아나 이 흉측스런 중아 내 자식 네가 길러라 하고 불측스럽게 욕설을 퍼붓는다. 백은선사가 왜 나인가 하니 이놈아 무슨 잔소리냐 내 자식 네가 잘 길러라 하고 돌아서 가버렸다. 백은선사는 조금도 변색 없이 아 그런가 하고 아이를 받아서 엿을 사다 먹여서 자기 자식처럼 품고 자면서 귀엽게 길러오는데 금방 사람들도 꼭 백은선사의 아들이라고 믿어왔었다. 그 부호의 딸은 백은선사의 애매함을 억울하고 민망하시겠다 생각하면서 황송하고 부끄럽다고 생각을 했지만은 차마 하인 관계 때문에 나서지 못하고 항상 소식은 잘 듣고 있을 때였다. 어느 겨울날 눈이 펄펄 오는데 아이를 보듬고 탁발을 나갔는데 아이 어머니인 부호의 딸이 그것을 보고 크게 후회하고 울면서 그 아버지에게 사실을 고백하고 백은선사의 억울하고 애매함을 하소연하니 그 아버지가 그것을 듣고 몹쓸 자식아, 너 때문에 부처님 같은 백은선사에게 사죄할 수 없는 대죄를 지었구나 하고 백은선사에게 달려가 무릎을 꿇고 엎드려 눈물을 흘리고 사죄하였다. 백은선사는 털끝만치도 마음에 걸림없이 아 그런가, 이 아이에게도 아버지가 있구만 하고 아이를 돌려주었다. 그로부터 세상 사람들은 더욱더 백은선사의 음덕을 찬양하고 그 부호 신도는 더욱더 백은선사에게 귀의하였다고 한다. 이것이 참 인욕이요 음덕이다. 일본 고승열전에서.